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새로워진 모습으로 인사드립니다. 생방송 더인사이드 김우진입니다. 앞으로 매주 수요일과 목요일 저녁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될 텐데요. 오늘 하루 강원도의 이슈를 깊이 있게 들여다보고 꼭 필요한 생활 밀착형 뉴스도 전해드리겠습니다. 강원도의 오늘을 살피고 내일을 준비하겠습니다. 강원도의 오늘과 소통하는 시사 큐레이터 유월 십육일 생방송 더인사이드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를 뜨겁게 달군 사건 사고부터 놓치지 말아야 할 주요 뉴스를 한눈에 정리해드리는 오늘엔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주말과 겹치는 공휴일을 대체 공휴일로 적용하는 법안이 유월 임시국회에서 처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르면 오는 팔월 십오일 광복절을 시작으로 올 하반기에만 나흘의 휴일이 되살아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개정안이 처리되면 추석과 설, 어린이날에만 적용되는 대체 공휴일이 다른 휴일에도 확대 적용될 전망입니다. 양구 지역 일곱 개 오지 마을에 삼십 년 만에 택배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그동안 배송 인력 부족으로 대리 수령이 불가피해지면서 주민들은 큰 불편을 겪어왔는데요. 양구군은 마을 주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택배 집하 및 배송을 시행하고 차량 구입비와 유류비 등 배송 운영비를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르신들의 돌봄 공백을 막기 위한 횡성군의 야간 돌봄 서비스가 본격 시행됩니다. 기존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된 야간 돌봄 서비스를 오후 여덟 시에서 최대 열 시까지 연장 운영한다는 건데요. 주 야간 보호 서비스의 질적 수준을 높이고 돌봄 시간을 연장해 어르신들이 편안한 노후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안전한 환경을 조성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일 차 접종자가 천삼백만 명을 돌파한 가운데 도내에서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부족으로 인한 백신 접종 중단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육십 세에서 칠십사 세 백신 예약률이 팔십 퍼센트를 넘어서면서 발생한 일인데요. 예상보다 많은 인원이 백신 접종 예약에 몰리면서 내일부터 예정된 도내 예약자 사천 명에 대한 백신 접종이 일시 중단된 겁니다. 더욱이 도내 일부 의료기관에서는 코로나십구 백신 잔여분을 활용한 최소 잔여형 주사기도 동인하면서 혼란은 더욱 가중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취소자들에게 문자를 공지하고 오는 칠월 우선 접종 대상에 포함시켜 불이익이 없도록 조치한다는 계획입니다.
도내 작은 학교 스물네 곳이 통폐합 중점 대상 학교로 묶이면서 본격 통폐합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농어촌 상가마을이 많은 강원도의 특성상 전교생 예순 명 이하의 작은 학교가 많은데요. 강원도 내 작은 학교는 모두 이백여 곳으로 전체 학교의 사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통폐합 논의 대상은 본교 기준 학생 수 열 명 이하, 분교는 네 명 이하의 학교인데요. 그동안 강원도는 작은 학교를 살리기 위해 많은 힘을 쏟아왔습니다. 각종 정책에도 불구하고 학령 인구가 계속 감소하면서 작은 학교의 통폐합은 불가피하게 됐는데요. 결국 도심 지역을 제외한 도내 학교 대부분이 문을 닫게 될 것이란 우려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도교육청은 오는 이십일 일까지 통폐합 계획서를 제출받고 학부모 육십 퍼센트 이상의 동의를 얻어 팔월 폐교 여부를 최종 결정할 방침인데요. 학교를 이끌어가는 주인이 아이들인 만큼 그 무엇보다도 학생들을 위한 결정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뉴스캐스터 서희원이었습니다.
네, 이번엔 주목할 만한 이슈를 기자의 시선으로 살펴보고 팩트체크하는 시간입니다. 송혜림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주에 도내 초중고 학생들 등교 수업 확대가 됐네요.
그렇습니다. 이번 주 월요일이죠. 십사 일부터 강원도 내 학교 중에서 구십이 퍼센트가 전면 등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로부터 열흘 뒤인 오는 이십사 일부터는 구십육 퍼센트까지 등교가 늘어나는데요. 다음 달 칠월 일일부터는 도내 모든 학교가 전면 등교를 하게 됩니다. 현재 강원도교육청을 포함해서 충북과 대구, 세종, 전남도교육청이 전면 등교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아, 다만 일각에서는 시기상조라는 얘기도 좀 나오고 있지만 학습 격차 해소 대책 등의 이유로 전면 등교에 좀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네. 고삼 학생들 제외하면은 다른 학생들은 백신 접종 계획이 없는 거로 아는데 방역이 좀 걱정이 돼요.
그렇습니다. 현재 이 정부 방침에 따라 고삼 학생들에게는 늦어도 팔월까지는 화이자를 접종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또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나머지 학생들, 그러니까 유치원생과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는 현재 백신 접종 계획은 없습니다. 다만 강원도교육청은 전면 등교를 추진하고 있는 만큼 학교별로 방역을 강화하겠다는 방침인데요. 예를 들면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나 손소독제 같은 방역 물품을 좀 더 추가 지원할 계획이고요. 또 학생이 많이 몰리는 급식소에는 칸막이를 설치할 방침입니다.
그 대면 수업 확대하는 이유가 학습 능력 저하라든가 학교 생활 적응 이런 부분 때문에 그런데 기초학력 보장이라든가 학습 격차 해소 대책 나오고 있나요?
네, 맞습니다. 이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에 학습 격차와 또 학교 생활에 적응하는 문제가 많이 불거졌습니다.
예.
실제로도 제가 현장에서 만나 뵀던 선생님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 학생들 눈을 보고 또 직접 호흡하면서 수업을 해야 학생들이 이해를 정말 했는지를 알 수가 있을 텐데 보통은 이제 원격 프로그램인 줌을 이용해서 비대면으로 하다 보니까 정말 이 학생이 이해를 했는지 아니면 정말 먼 산 바라보고 있는지 모른다 뭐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렇죠.
전국적으로 같은 상황이라서 어쩔 수가 없지만 이 상태로 일 년이 지나니까 학습 격차가 벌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교육당국은 우선 기초학력을 좀 신장시키겠다라고 이제 방침을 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 저학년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역시 수학입니다. 또 수학 중에서도 이 단원이 특별하게 있는데요.
예.
분수 단원을 좀 어려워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교육당침, 교육당국에서는 분수 교재를 좀 새롭게 개발을 해서 내년도부터는 새롭게 보급하기로 했고요. 또 이 한글 교육에도 힘쓰겠다는 계획입니다. 아, 또 강원도교육청은 내일이죠. 내일 학력 격차 해소 방안과 관련된 추가 방침을 발표할 계획인데요. 여기에는 이제 코로나십구 전후로 강원도의 중학생들을 기준으로 학력 격차 분석 연구 결과와 또 학습 정서 지원 종합 대책 방안 등이 담길 예정입니다.
음. 과밀학급 문제도 그렇고 급식 보조 인력, 보건교사 같은 이런 인력 부분에 대한 문제들, 거기에 시스템적인 부분들도 그렇고 교육 분야에서도 뭐 산적한 현안들 해결해야 될 과제들이 많네요.
네,
예.
그렇습니다. 우선 교원 단체에서도 꾸준히 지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예.
이래서 우선 학급별 학생 수를 스무 명으로 상한제를 둬야 한다라는 지적이 첫째로 잇따르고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교실 내 사회적 거리두기도 해결이 되고 또 개별화 학습도 이루어질 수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또 학교 내 급식 보조 등에 투입되는 방역 인력도 현재 이제 도노세, 도내 곳곳에 한 이천여 명 정도가 배치가 돼 있는데요. 이 배치하는 현황을 보면 학교가 개별적으로 예산을 써서 추가로 고용하거나 이렇게 학교별로 이뤄지는 경우가 좀 다반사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 여전히 어려움을 호소하거나 또 학교별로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아, 그래서 교육당국은 이달 중, 그러니까 유월이죠. 유월 중으로 수요조사를 벌인 뒤에 이 학기에는 적어도 원활한 그런 교육 방역 인력 대책의 수급이랄지 이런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또 더불어서 보건교사 수 역시 문제입니다. 사실 이제 학교 내 방역을 담당하는 인력이 보건교사 한 분뿐입니다. 네, 취재했었던 상황에 따르면 또 도내 학교가 육백여 곳이 있는데 이 중에서 보건교사가 배치돼 있는 확률이 보니까 육십사 퍼센트에 불과해서 이렇게 따지면 열 곳 중 네 곳은 보건교사가 없다는 얘기가 됩니다.
예.
아, 따라서 교육당국에서는 이에 대한 일차적인 방안으로 올해 초에 교육감을 포함한 각 부서별 책임자들로 구성된 학교 집중 점검반도 꾸려서 학교를 돌면서 방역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네. 백신 접종이 계속되면서 이제 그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도 좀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바뀔 때마다 등교 인원 같은 경우는 조정이 되는 거예요?
네.
예.
그렇습니다. 우선 칠월부터는 전면 등교가 추진될 예정이지만요.
예.
어, 교육당국은 각 지역별로 코로나십구 상황을 또 감안해서 또 지자체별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고려해 유동적으로 학교 학사 운영을 운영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또 만약에 학교 내에 확진자가 발생하면요. 해당 학교는 바로 전면 폐쇄가 되고 학교 관련 관계자죠. 학생이나 전 학생 교직원 모두가 전수조사를 실시하는 등 신속하게 방침을 신속하게 조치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아무래도 학생들의 학습 결손도 해소를 해야 되고 학생들 건강까지 잡아야 되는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되는 시점인데 모쪼록 좀 철저한 방역 대책 그리고 이에 대한 지원이 필요하겠네요.
네.
송혜림기자, 잘 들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과정에 동참해서.
오직 강원도민들을 위해.
디지털 시대의 선도국가로.
네, 계속해서 강원도의 뜨거운 이슈, 다양한 주제를 깊이 있게 짚어보는 시사 N 이슈 시간입니다. 함께 얘기 나눌 두 분 모셨습니다. 강원대학교 정치외교학과 김기석교수, 강대규변호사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지난주에 국민의힘 당대표 선출이 됐고요. 이준석 돌풍. 김기석 교수님 어떻게 보셨어요?
네, 뭐 한마디로 엄청난 일이 벌어진 거죠.
예.
어, 특히 이제 어, 국민의힘당은 보수 정당이잖아요. 보수 정당이 왜 보수 정당이냐? 그런 급격한 변화를 싫어해서 보수 정당이거든요. 근데 거기서 그런 일이 이제 벌어진 거죠. 어, 말하자면 그 변화에 대한 열망이랄까, 뭐 비단 그 보수 정당의 지지자들뿐만 아니라 국민 전체적으로 어, 그런 것이 상당히 강하다는 것을 보여준 굉장히 그 역사적 사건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예. 예. 예.
뭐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야권 지지자들한테는 뭐랄까 그 정권 교체의 열망, 예, 그 다음에 가능성도 사실 살짝 보여줬다고 생각이 되고, 어, 여권에게는 안일하게 대응했다가는 내년에 이제 정권 교체가 실제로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일종의 레드 카드, 예, 아, 어, 옐로우 카드겠네요.
예.
옐로우 카드가 나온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강대규 변호사님, 삼십 대 당대표 예측을 좀 하셨어요?
네.
어떠셨어요?
저는 사실 다른 후보들을 다 놓고 봤을 때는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예측은 좀 했었습니다.
네. 예.
어, 근데 사실 청년이 당선됐다는 것보다는 좀 더 어, 선거 공학적으로 봤을 때는 선거 운동 방식의 패러다임이 전환되었다. 좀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는데 사실 전당대회 선거라는 것이 어, 출마를 하게 되면 여의도에 사무실을 차리고 정책팀, 정무팀, 공보팀 등 팀을 구성한 다음에 각 의원실에서 비서진들을 차출받아서 뭐 문자도 돌리고 뭐 공보 보도자료도 발송하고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이준석 당대표는 일단은 사무실도 안 차렸고 포스터에 본인 이력도 실지 않았고 선거 공보물에 사진 한 장 실지 않았고 문자도 발송하지 않았습니다.
예. 예.
또 이준석 당대표가 춘천을 왔을 때는 어, 아이티엑스를 타고 춘천역에 도착을 해서 춘천역부터 강원도당까지, 국민의힘 강원도당까지 걸어왔습니다. 이러한 선거운동 방식을 해서도 전국 선거에서 통할 수 있다. 이런 의미가 가장 크다고 저는 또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어쨌든 이런 정치권의 큰 변화가 도민 입장에서는 우리 강원도에는 어떤 변화를 가져올 것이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김 교수님.
그렇죠. 근데 이제 뭐 제 생각에는 어떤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도 볼 수 있고, 한편으로는 강원도가 그걸 어떻게 해석하고 이해하고 말하자면 아, 변화를 우리가 실현할 거냐, 이렇게 보는 것도 사실은 중요한 분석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이 돼요.
예.
일단은 뭐 지금 그 선거운동 얘기를 하셨는데 기본적으로는 뭐 예컨대 세대 교체, 또 뭐 정권 교체, 그 다음에 또 인물 교체, 뭐 이런 식의 여러 가지 그 복합적인 그 말하자면 메시지가 그 안에 담겨 있지 않겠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무엇보다도 정당들 또 정치 세력들이 이것을 이런 변화의 열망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구체적인 성과로 만들어 나가면서 선거를 임할 건가. 우리 선거 곧 다가오니까 말이죠. 이제 그게 아마 강원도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건가를 결정하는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겠나, 뭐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어, 제가 보기에 이거는 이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어, 뭐 야권에만 어, 있는 메시지가 아니라고 봅니다. 제가 보기에는 야권, 여권, 사회 전체적으로 굉장히 그 강한 메시지가 지금 전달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 뭐랄까 슬기롭게 받아서 어, 실질적인 결과를 내야 된다, 이런 생각이 어, 듭니다.
음, 여든야든 뭐 속도를 맞춰서 발빠르게 대응을 해야 될 부분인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강 변호사님 어떻게 보세요?
우선 저는 일단 강원도의 가장 큰 변화가 오늘 이준석 당대표가 한기호 의원을 사무총장에 내정을 했습니다.
예.
일단 그것 자체가 강원도에 굉장히 당대, 이준석 당대표가 관심을 갖다고 보고 있고요. 국민의힘의 경우에는 올해, 올해 초 일월 달만 하더라도 온라인 입당이 한 명, 두 명 혹은 아예 없는 영 명이었는데 어, 사월 재보궐선거 이후에 오늘까지 집계를 해보니 온라인 입당이 삼백육십 명 정도이고요. 그중에 이공삼공이 다수가 이루고 가장 최연소는 이천삼 년생 만 십팔 세가 입당을 했다고 합니다.
예.
근데 이것이 과연 내년 지방선거와 대선 때 우리 강원도 내 투표율에 어떻게 이어질지 그거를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런가 하면은 더불어민주당 대권 도전 선언한 최문순 지사에 의해서 대선 경선 연기론 재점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네네.
김 교수님 어떻게 보고 계세요?
어, 뭐 꽤 있었던 일이죠, 과거에도.
예, 예.
대개 이제 이거는 뭐냐 하면은 그 지지도가 낮거나 아니면 후발한 그 후발 주자들, 이분들이 이제 선발 주자를 견제하거나 아니면 따라갈 시간을 벌기 위해서 보통 이제 많이 주장을 했었죠.
예.
어, 이제 지금 연, 연기하자는 측에서는 두 가지 논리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그 컨벤션 효과 문제. 그러니까, 어, 이게 지금 최 지사께서 하신 말씀은 뭐냐면, 어, 한참 덥고 휴가 중인 칠, 팔월에 이게 해가지고서 과연 예, 이, 이 당원들이나 유권자들이 관심을 가져주겠냐, 이제 이런 걱정을 하시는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뭐냐 하면 그 더불어민주당의 경우에는 당원 당규상 백팔십 일 전에 이제 후보를 결정하게 돼 있는데 국민의힘당은 백이십 석이죠.
음. 예.
아, 백이십 일 전에 하도록 돼 있죠. 이제 그렇게 되면 더 나중에 컨벤션 효과를 가지고 후보가 결정되니까 바로 이게 그 선거 결과로 이어지는 거 아니냐 하는 이제 우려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일단 최문순 지사의 출마로 인해서 도정 공백이 우려된다는 그런 여론이 많은데 최문순 지사 측에서는 도정 공백은 없을 것이다라고 선을 그었어요.
음.
예.
근데 도민들이 이해할 수 있는 도정 공백은 한두 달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칠월 달에 경선을 한다면 그래 뭐 칠월 경선까지 도정 공백을 이해할 수 있어 라고 하는데 만약에 최문순 지사의 주장, 주장처럼 경선을 연기해서 십이월 달에 경선을 하게 되면 육 개월 동안 대선 후보로서 뛰기 때문에 도정 공백이 발생하거든요.
예.
강원도민들이 그 육 개월 동안의 도정 공백을 과연 이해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굉장히 많이 품고 있습니다.
음. 예. 과정상에서는 뭐 여러 가지 해석이 있을 수 있겠지만 강원도 입장에서는 두 명의 대권 도전 주자가 생겼다는 거, 이광재 의원과 최문순 지사, 굉장히 도민들은 반길 일이 아닐까 싶은데 강원도 정치사에서 처음 있는 일이란 말이죠.
네.
김 교수님 어떻게 해석하세요?
뭐 이제 과거에 그 정주영 현대 회장님께서 이제 선거에 출마하셨었죠.
예,
아, 그때 제 기억에는 굉장히 그 분위기 뜨거웠던 거, 강원도도 뜨거웠던 걸 기억을 해요.
예, 예,
근데 물론 이제 그분은 강원도를 중심으로 정치를 하셨던 분은 아니고 기업가로서 이제 나오셨던 거니까요.
예, 그렇죠.
근데 일, 일단 저는 뭐 그 출마하는 거 어, 기본적으로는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예,
아, 왜냐하면은 이제 무엇, 무엇보다도 이 강원도, 이, 이 강원도를 기반으로 한 정치인들이 강원도든 중앙무대든 나가서 좀 성장하고 그다음에 대선 주자급으로 이제 크는 것이죠.
예,
이제 그렇게 해서 실제로 이제 대선에 출마하고 하는 것은 뭐 장기적으로는 강원도 정치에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봐요. 그게 이제 제가 이제 많이 받는 질문이 뭐냐면 지금 이제 너무 그 지지율이 낮지 않습니까?
예,
아, 근데 왜 나온 거예요? 왜 나오신 것 같아요? 뭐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 선거 출마라고 하는 것은 물론 이제 다, 궁극적으로는 당선을 목적으로 출마하지요.
예,
그러나 어, 여러 가지 목적을 위해서 출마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대선에 출마를 했다 그러면 대선 주자급 인물로 이제 커지는 거거든요.
예, 예,
이제 그런 측면에서 뭐 개인적으로는 그런 꿈도 꿔요. 이제 우리 왜 그 국제대회에서 저 한국 선수들끼리 결승하면 마음 편히 보잖아요.
예,
나중에 강원도 후, 어, 후보 두 분이 대선에서 결선에 붙는 장면을
예.
예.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저는, 저는 약간, 예.
강 변호사님의 의견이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예, 약간
네네.
예, 음,
생각이 다른 것이 일단은 강원도 정치사의 대권 도전 자체가 처음 일이라 하셨는데 가장 최근에 김진태 의원이 십구 대 대선에서 당시 자유한국당 경선에 출마해서 십구 점 삼 퍼센트의 지지율을 얻으면서 이인제, 이인제 후보와 또 김, 김관영 경북도지사 삼선을 했던 김관영 후보를 이기면서 이 등에 입성을 했습니다.
예, 예.
그런 점을 일단은 사실관계를 짚어드리고요.
음.
우리가 냉정하게 봐야 될 것이 강원도 최문순 지사와 이광재 의원, 강원도 언론에서 소식을 많이 다뤄주니까 도민들이 많이 접하는데 이분들이 과연 강원도 외에서는 어떠한 영향력을 미칠 수가 있을까? 반대로 생각하면 경남도지사 김경수, 충남도지사 양승조, 우리가 강원도민들이 이 소식을 잘 알고 지지를 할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 물론 응원하고 지지하고 강원도에서 대권 후보가 나왔다는 것은 환영할 일이고 어, 강원도 정치력이 성장하는 것은 기대할 일이지만 하지만 냉정한 시각에서 좀 바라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은 역으로 강 변호사님께 질문드리고 싶어요.
야권에서도 강원도 내에서 대권 도전 선언하시는 분이 나올 수 있을까요?
업, 없을 것 같습니다.
염두에 두고 계신 분 계세요?
<laughs> 없을 것 같은데 다만 그나마 대선 주자 중에 의미 있는 것이 야권 후보 중에 국민의힘 후보는 아직 아니지만 야권 후보 중에 윤석열 후보가 어, 처가가 그 외, 아, 외가가 강릉에 있고 어, 본격적인 가장 최초로 만난 언론을 통해서 최초로 만난 의원이 강원도 권성동 의원이라는 거, 이, 여기서 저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없을 것 같아요. 예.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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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성동 의원 얘기 나왔으니까 얘기 이어가 보죠. 어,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국민의힘 사선 중진입니다. 권성동 의원 강릉에서 만나서 화두가 됐죠. 최근에 대선 정국 앞두고선 강원도 얘기가 굉장히 많이 화두가 되고 있어요. 이번에야말로 삼 퍼센트 한계, 강원도 패싱 이런 거 좀 가능할까 도민들 관심 집중되고 있는데요. 김 교수님 어떻게 보세요?
어, 민주주의의 의사결정의 원리가 뭐냐면 다수결입니다. 예, 그러니까 민주주의라는 기본적으로 수의 게임이에요.
예.
어, 소수라고 하는 거는 뭐 결정적인 그 말하자면 약점입니다. 어쩔 수 없고요. 이제 그러나 지금 우리가 제가 아까 그, 어, 후보자 마-, 문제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꾸 이렇게 말하자면, 어, 정치인들이 커나간다든가 하는 방식, 또 예컨대, 어, 다음번 선거에서 그린 이슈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된다 그러면 그럼 강원도가 상대적으로 중요한, 어, 어, 도로서 취급을 받을 수 있게 되겠죠.
예.
또 강원도 유권자들이 좀 더 뭐랄까 좀 지혜로운 어떤 그, 어, 선거 투표를, 선거를 했을 경우에, 투표를 했을 경우에.
예.
그런데 지금 충북 같은 경우에 제가 보기에는 충북이 원래 가지고 있는 어떤 세력, 어, 크기보다는 더 많은 정치적 이득을 누리, 누리거든요.
예.
근데 그런, 어, 일, 일정한 방법, 몇 가지 방법들로, 어, 좀 뭐랄까 약점을 보완해서 그렇게 하는, 어, 해보는 수밖에 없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강 변호사님.
네, 저희 사실 이번 정권만큼 강원도 정치인들이 요직에 있는 정권은 드뭅니다. 홍남기 총리나 더불어민주당 윤호중 원내대표가 다 춘천 출신이고 또 허영 의원이 지난번 이낙연 대표 체제에서 어, 대변인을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원도 패싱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 것이 숫자 싸움도 공감을 하지만 강원도 자체의 이미지가 뭐 감자 이미지, 낙후된 이미지 이런 이미지를 정치권에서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은 아닌가 약간 거, 어, 우려가 되는 것이고요. 우리 강원도도 사 차 혁명 산업을 주도할 수 있고 국, 우리나라 국가 미래 먹거리 산업에 대해서 충분히 선도할 수 있다는 것이 그런 것을 정치권에서 이미지를 심어줘야 되는데 산업하기 좋은 지자체 또 발전하기 좋은 지자체 이런 산업 정책적인 이미지를 심어줘야 되는데 감자 이미지를 심어주고 있는 강원도 정치인들 굉장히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어, 기본적으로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중요한 거는 중앙 정치권에 강원도민들이 불만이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네.
강원도 패싱 이런 말 괜히 나온 거 아니지 않습니까? 투표를 통해서 뭐 민심을 전할 수도 있겠지만은 투표 전까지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좀 어떤 노력을 하면 그동안의 홀대론 이런 것들을 조금 극복할 수 있을까? 방법적인 얘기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김 교수님 어떤 노력들을 좀 하면 좋을까요? 도 차원에서.
또 그 노력을 안 하고 있다고는 얘기하기 어려울 거고요. 뭐 이런저런 뭐 노력들을 하고 있죠.
예.
근데 이제 그게 얼마나 효과적인가 하는 문제이기도 하고, 저도 이제 뭐 중앙에 가서 이런저런 회의를 해보면, 어, 사실 지금, 어, 아, 강 변호사 말씀대로 강원도 그러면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있어요.
예.
뭐 감자 이미지는 뭐 보다는 아무튼, 어, 땅이 넓고 사람이 얼마 안 되고 멀고 뭐 이런 이미지들이 있거든요.
예.
근데 그런 것들 오랜 기간 동안 형성되어 온 것이고, 지금 우리가 어, 다양한 형태의 어떤 사회적 변화를 경험하고 있는데, 그 사회적 변화, 변화 중에서 강원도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가지고 뭘 할 수 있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어, 계속 연구를 해서, 어, 실현시키고 그 다음에 보여주고, 에, 이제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강 변호사님.
네, 일단은 강원도 여야 의원들이 자주 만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원내 원내 따지지 말고 많이 만나야 됩니다.
그렇죠. 예.
어, 허영 의원이 발표, 발의한 강원도 특별, 평화특별자치도 법안에서 강원도 의원, 국민의힘 의원 중에는 유일하게 이양수 의원만 그 공동 발의를 해줬습니다. 어, 우리 강원도 발전에 있어서는 여야가 없다는 그런 의지로 서로 공동 발의에 대해서는 서로 동의를 해주고 또 자주 만나서 의견도 주고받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어, 최근에 각종 여론조사 보면은 물론 국회의원 선거라든가 지난 어떤 구간에 있어서 정치권의 지각 변동이 있었는데 최근 여론조사 결과 보면 또 다른 변화의 흐름이 읽히거든요. 내년 삼월과 이월에 대선과 지선이 있는데 강원도 판세를 끝으로 좀 분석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김 교수님.
아, 내년도요.
예.
어, 한국 정치에서 일 년 후의 일을 뭘 얘기한다. 매우 위험한 일이죠.
조심스럽지만 그래도.
네, 특히 전문가라 그래가지고서 뭐 타이틀 달고서 먹고 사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위험한 일인데, 어, 뭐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런 겁니다.
<laughs> 예. 음. 네. 네.
이제 그동안에 대권도 그렇고 국회도 그렇고 그다음에 지방권력까지 모두 이제, 어, 진보 진영, 민주당 진영에서 이제, 어, 어, 담당을 했었죠.
예.
어, 아마 이게 아마 강원도 정치사에서는 처음 있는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정권을 담당한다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칭찬보다는, 어, 혼을 많이 나는 <laughs> 네, 이제 그런 일입니다.
예.
사실은 책임을 져야 하는 일이고요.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가 이제 미국 정치 사실은 많이 이제 참고해서 우리 한국 정치 하는데, 미국에도 삼선 대통령은 잘 없어요.
예. 예.
어, 대개 이제 재선에서 끝납니다. 뭐 트럼프처럼, 어, 한 번에 끝나는 분들도 있지만은, 이제 그만큼 사실은 그 민주제도가 가지고 있는 하나의 장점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 정권을 담당한 세력에 대해서 견제하는 그런 어떤, 어, 여론이 형성되는 것, 아, 이런 것들이 건강한 민주주의의 사실은 신호이기도 합니다.
예. 예. 네.
이제 그래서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 결코 이상한 일은 아니고요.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받아들일
네.
예,
강
필요가 있죠.
예.
변호사님은 어떻게 정리하시겠어요?
지금 양당이, 거대 양당이 가장 고민하는 것이 삼월 달에 대선이 있고 유월 달에 지방선거가 있는데 지방선거 공천을 대선 이전에 줘야 되냐, 대선 후에 줘야 되냐, 이 고민을, 이게 가장 큰 변수입니다.
예.
어, 사실 광역의원, 기초의원, 광역, 그 기초단체장, 시장 군수 등은 이탈표를 막기 위해서 대선 후에 공천을 주는 것인 것 같은데 광역단체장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냐.
예.
대선 결과가 얼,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인데 광역단체장을 먼저 공천을 줘서 기초를 탄탄하게 하는 게 맞지 않냐.
이런 변수가 너무나 다양하게 존재해서 제가 예측하기는 쉽지 않지만 예측을 여쭤보시니 말씀드리면 강원도 판세에서는 대선, 지선 모두 야권이 어, 좀 다소 우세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예. 예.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죠. 강원도 내 정치 분야 현안 얘기 나눠봤습니다. 지금까지 김기석 교수, 강대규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생방송 더인사이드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을 돌아보면 내일이 달라진다, 이런 말이 있죠. 생방송 더인사이드 앞으로도 도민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담아내는 노력들을 계속하겠습니다. 강원도의 내일을 준비하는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정보와 뉴스를 자세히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